야, 이렇게 막 목을 잡고 해봐.
안 걸려 뒤지겠어 얘들아. 뒤질까 그냥?
잘 가.
야, 나는 이미 죽고 다시 태어났어.
어, 주혁이가 있는 거 아닌가? 아닌데 주혁이 We are the love she 가 이거지. 걔 똑같지.
좀
어, 너무 똑같아. 너 걸그룹으로 데뷔해야 될 것 같아.
동욱이 정녹음해서 학교에서 들려주면.
동욱이 걸그룹 데뷔해.
아, 걸그룹. 아, 나 걸그룹임. 아, 나 여자로 만들어.
너 블랙핑크 말고 그냥 블랙팡쿠 해, 블랙팡쿠.
인정.
블랙보이 해야 해. 블랙보이 해야.
블랙파커.
얘들아.
싫다.
<laughs> 블랙파커.
나 블랙보이 할 거야. 나 블랙보이 할 거라고.
얘들아.
아,
나 이제 남자 캐릭터 바꿔가지고 블랙보이 할 거야.
얘들아. 얘들아.
아씨.
얘들아.
블랙버컬, 블랙버컬.
씨발로만 말 좀 들어.
어, 왜? <laughs>
아, 왜? 너 또 배신대 칠 거잖아.
왜 이런 거야?
빡게 하자. 빡게 하자고.
아, 오케이. 나 진짜 빡게 만다. 나 이제
진짜 그러면은 우리 그럼 장난 1도 없이 한번 해보자.
야.
1도 없이.
그래 좀 장난 1도 없이 해봐 좀. 씨발 안 걸려 뒤지겠어.
그러려면 형구 마이크 꺼야 돼.
야 일단 저기.
이 역사는 지금부터 부캐매매를 갑니다.
이 열차는 지금부터 북해매을 갑니다. 야, 밀배 가자, 밀배.
야, 밀배 가자, 밀배.
밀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밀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밀배, 밀배, 밀배.
밀배, 밀배, 밀배.
아 씨발.
야, 진짜 빡게 만다, 나.
야, 진짜 빡게만다, 나.
아, 주혁이는 이상한 짓 또 작작하고.
내가 왜 이상한 짓 하고 있지? 너 내가 왜 이상한
네가 제일 이상해 개새끼야. 네가 제일 이상하다고.
개새끼 바로 상의해 해보겠습니다.
아, 내가 제일 평범한 것 같은데.
아,
씨발 1kill도 못한 주제
제발 학교 꺼져,
씨발, 학교 꺼져,
씨발놈아
직장 꺼져.
직장 꺼져. 나
나 이
진짜.
이 세상을 위해서 태어났다고.
세상을 위해서 태어났다고.
야 영민이 그냥 저격수해 그냥. 씨발 족같아 영민이.
아, 영민이 저격수 할 테니까 둘이서 알아서 해보셈 그러면은.
저기요.
야 영민이랑 니랑 저격수하고 우리들 일단 가까이 가서 조지자.
어, 니네 둘이 부심이 너무 쩌니까 그럼 둘이서 해 그러면.
니가 누군데? We are the love sick 어.
아니 장난 없이 해보자며.
알았어. 아직 비행기야.
그럼 나 장난 없이 하면 되니까 우리 저격수니까 그러면 영민이랑 나랑 DMR만 먹어?
예.
어, 기관총 쳐먹어야 빨리.
기관총이랑 DMR 한 개씩 먹어.
야, 나 그냥 야, 나 자폭로 할래.
영민이 너 그냥 닥치고 있어.
아니. <laughs>
그럼 씨발 점점 붙이고 그냥 가. 오토바이 타고
야, 나 자폭로 할래.
붙이고 가 그냥. 집 하나 터트려.
야 영민이 기절하면 살릴 수 있으면 살리고 버릴 수 있으면 그냥 버려 저 새끼.
알았어. 아.
버려. 필요가 없는 거야
버려.
아, 영민이 맨날 우리
진짜.
야, 애들 있냐?
죽는다니까?
이거 밀배행이거든. 내가 봤을 때 자기야. 원고 왜 저래? 거의 죽으려는 신용을 내고 있는데. 나 진짜 빡게 만다.
원구 되게 이상한 소리를 많이 내네.
님들 나 컴퓨터 튕김.
어?
응, 구랍.
야, 버려. 저 새끼 버려.
아니, 나 진짜 Alt 그 눌려 컴퓨터 튕겼음. 야, 애들 떨어지는 밤. 야, 안개 너무 많이 껴. 야, 밑에 있는 UAZ 보이지? 야, 1번 ping UAZ 먹어. 야, 이거 안개 너무 껴가지고 이거 각을. 야, 얘 안개 왜 이렇게 안개 많이 끼냐?
야, 누가 자꾸 신음소리 내냐?
샀다, 잠깐만. 야, 우리 밑에 여기 차 있거든. 차부터 먹어. 안 그러면 나 버리고 다 튈 거야.
나 일부러 밖에만 다 했다.
여기도 버기 있음.
버기 타는지 빨리. 야.
나 형은 버기 탈게.
야 니마.
아이, 영민 저 어디가 또?
야 안녕히 버려.
<laughs> 그냥 버려 그냥.
저 새끼 버려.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야, 일로 와, 타, 타. 영민 버려, 새끼.
야 영민 저 새끼 버려.
새끼 버려.
아, 진짜 영민 지금 <laughs> 병신아.
저 새끼 올.
<laughs> 영민아, 너 거기서 놀고 있어. 우리가 다 처리하고 올게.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난 사회와 떨어져 산다.
아니 그.
사람 하나 떨어진다고 다 자연인인 줄 알아?
<laughs>
너 <clears throat>
장애야.
나는 장애인이다.
야 이거 나 탈.
인정.
라임 라임.
나는 장애인이다 아니고. 아씨.
아,
야 너네들 거기 들어올 길 없어.
왜 안 들어가?
저 있다 들어갈 구멍.
구멍이 없잖아 형구야.
아,
있는데요.
형구야 그냥 가잖아 계속.
얘들아.
됐어, 가자.
야 너네.
아, 여기 주차 잘하네.
아유 개잘해. 우리 아기 개잘해요. 어우. 야 안개가 근데 집 안에도 껴있는데 이씨 뭐냐 이거.
족같은 거.
어, 발소리.
미친 그거네.
발소리 난다고? 여기 아무도 안 떨어졌는데.
아니, 나한테서.
영민아, 너 옆에 그 AI 붙어진 거야.
아, 조용히.
100% AI야. 니 쪽에 뛰어내린 애가 없어 영민아. 찐따여가지고 AI도 널, 아 AI는 너 버리지 않았네.
아니면 영민이 친구 많음.
발소리. 야 조용히 해봐. 나 빡겜.
아, 주혁아, 그만하자.
아 야 제발 빡게 좀 하자고.
내가 했어.
빡게만 하고 있는 거죠. 빡게만 뭐 트럼 증후군 있어.
그만.
빡게만 하면 트럼하는 증후군이야.
조용히 좀 해봐.
야, 롤 10분에 한 번씩
<laughs>
제발.
트럼한다고.
야, 5초에 한 번씩 하는 것 같거든.
야, 내 발 앞에 애 있거든. 수류탄 같거든. 나한테 수류탄 터졌거든.
아니, 총이 안 나와, 총이, 여기.
먹지 마, 살지 마, 그냥.
야, 씨.
그건 너무 가혹한 거 아니요?
나 지금
외로워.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
빡쳤다고요. 발소리가 안 들리잖아.
조용히 해봐!
내 말이 그 말이야.
기가 떨어질 것 같아. 기가.
<laughs>
귀에서 피나는 듯.
내
아, 조용히 해봐.
총이 안 나와요.
앞에 발소리.
얘들아, 소리 좀 안 내. 좀 조용히 해봐.
2번.
나 니들이랑 하다가 암 걸려 뒤져.
아, 암 걸렸어 이미.
이러다가 나 암 걸려 뒤진다고.
아니 우선 여기 트름하는 사람 한 명 있고 트롤하는 사람 한 명 있고.
아니 트럼 증후군이라서 어쩔 수 없다니까.
조용해 그냥. 이제 트름하면은 네 모가지 꺾을 거야.
증후군.
존나 무섭네 씨발.
<laughs> 아 나 빡겜 좀 하자 진짜. 빡겜 하기 싫은 거야.
얘들아, 총소리 들려?
몰라 근데 게임은 즐겨야지 안 빡침 스트레스 안 받고.
아니
얘들아,
이 빡쳐 줄 때마다 빡쳐 뒤지겠어.
지기만 야 지금.
장애 걸리겠어 그냥.
야, 얘들아, 소리 들리냐?
<laughs> 안 돼. 안 들린다 이
왜 너 뭐
들려.
새끼야.
이상한 방귀 꼈니?
아니, <laughs> 아니, 미니일사 소리 들리냐고.
니 그럼 니만 뒤지는 거야 영민아.
아, 장애 새끼 저.
미니사로 국뽕비트 해봐. 그럼 들리면 내가 쏴줄게 같이.
어.
영민아, 미안한데 안 들려.
쐈어.
안 들려.
와, 너무 잘 들린다.
<laughs>
진짜 잘 들려.
맞아, 영민아. 와.
뭐 여기 버기 있네.
<clears throat> 아, 무대를
버기
버기
뒤집어 놓으셨다.
타고 간다.
박혀 있다고?
야, 버기 타고 갈게.
오, 8배율 떴는데?
Flare. 야, flare gun 소리.
8배율 떠버렸노?
아니. 응, 나는 8배.
야야야, 버기 뒤집어졌다. <laughs> 야, 버기 뒤집어졌어.
니는
아, 3배
출발하자.
게임,
필요한 사람 있나?
야, 얘들아.
아, 게임 접어. 게임 접어, 너는.
야, 야, 출발하자마자. 어, 뭐야, 오토바이다.
어, 존나 좋네.
<laughs> 쟤 왜 혼자 다 없고 다니냐고.
야, 간다. 야, 이번에야말로 간다.
오토바이는 절대 넘어지지 않지.
뭐라고?
야, 이번에야말로 가주지.
쟤 오면은 내가 로드킬 따볼게.
응, 우리가 그거.
<laughs> 나 8배율이잖아, 얘들아.
<laughs> 어이씨, 자빠졌다.
몰라.
<laughs>
엄마가 가져갔겠지.
아, 잠만, 피 따랐어.
영민아, 뭐 하는 사람이냐?
영민아, 뭐 증후군 있어?
나는 자연인이다.
Enemy!
자연인 증후군인가?
Enemy! Enemy!
아니,
기다려.
야, 조용히 해.
이거 총 바꿨거든. Enemy야.
어, 저기 내 앞에 차.
얘들아, 왔어.
총소리 누구야?
와!
내 앞에 차, 내 앞에 차.
Enemy 있다고 등신들아. 총소리 누구냐고.
와, 나 죽었어.
내 앞에 커. Enemy 컷.
아니, 넌 왜 좀.
<laughs> 이 형님, 형님, 형님 살려줘요.
영민이 안녕?
야, 버기 소리.
나야. 나야, 진정해. 뭐야, 진정해.
거기 우리 팀이야. 아, 진짜 밖에 만다 나도 이제.
아, 등신들 진짜.
아니, 어,
빡침 하는 거 하긴.
증후군이라고.
어, 어.
영미 비키라고.
<clears throat>
씨발놈아 비키라고. 안 비켜?
밖에 만나요.
안 비키냐고. 안 비켜.
밖에 만나요.
야, 씨발 터뜨린다. 가만히 있어. 다 가만히 있어. 다 가만히 있어. 씨발 터뜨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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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laughs> 야, 영민이 죽는다.
나오라고 이 새끼야.
영민이 죽는다. 영민이 죽는다고.
나오라고 이 새끼야.
야야야야, 영민! 야, 영민!
영민이 죽는다고.
야, 영민! 야, 영민이! 야, 야, 살려, 빨리!
씨발 새끼들이. 씨발 말은 쳐 들어야지 새끼들이 진짜.
아, 웃겨 죽을 것 같아.
야, 이제 안개 거친다. 안개 슬슬 거친다 이제.
그렇네. 비 오네, 슬슬.
<laughs>
60만 개.
영민아, 우리 아주 텐션에 놀랐지?
야, 갑옷 부서져.
어쩌라고 할 바야 등신아.
내가 맨날 이래가지고 너무 피곤해 지금.
야! 야, 여기 UAZ 한 대 있거든. UAZ 한 명 타고. 야, 1인 1차. 1인 1차, 오케이?
나 보기 탈게.
오, 1인 1마스크도 해야지.
마스크 했어, 나.
그럼 내가 영민이가 타고 온 오토바이 내가 탈게.
아,
야, 저 새끼 뭐.
<laughs> 나는 행복합니다.
아, 유엔이 니가 타라.
야, 오토바이 타지 마. 오토바이는 웬만하면 타지 마.
나는.
어?
나는 자연인이다.
총을 못 쏴. 라이딩 샷 안 불가.
그러면 영민이가 저거 UAZ 타, UAZ.
맞아, 내가 내 차 있잖아. 나 슈퍼카 탈게.
우아즈.
UAZ 어디 있는지는 아니?
아니 근데 어딨냐?
야, 4번 핑.
저기 있잖아. 저기 오토바이도 있네.
깜짝아.
오토바이도.
야, 영민아 여기.
영민아, 영민아 여기로 오라고.
야, 영민 여기. 영민아 여기.
영민아 우리 안 보여?
야!
어디?
야!
병신아 미친놈아.
저기다, 저기다, 저 어디?
아 저기 있네. 야야야야 야.
너가 구린 거 타. 내가 이거 탈게. <laughs> 진짜 이거.
야.
야, 우리 다 어디
야.
나 오토바이,
아니냐?
야.
Enemy, enemy.
오토바이 압수 압수.
야, UAZ 타 한 명. 야, 영민 너 UAZ 타.
간다.
난 버기.
야, 형구 너 UAZ 타.
야, 이거 뭐야?
영민아 또 엎지르지 말고.
야, 버기. 야, 버기 안 돼.
와.
영민아 또 엎드리지 말고 엎지르지 말고.
야, UAZ 타. 야, 버기 넘으지 끝장이야. 야, 우리 다리 넘어가지고 여기로 간다. 1번 핑. 가자.
오케이 하게.
가자.
여기요?
가자.
가자.
예. 우리 되게 뭔가 간지나는데?
전진.
네 명이서 뭐 파워레인저야?
파워레인저 출동.
야, 가자, 가자, 가자.
파워레인저 자연인 포스 하자.
야, 빨리 와. 내가 1등, 내가 1발로 갈게. 와, 야, 여기서 한 바퀴 굴릴 수 있다.
아 뭐야.
야, 통곡고기 다리 있는 사람 없겠지?
야 우아즈.
없어.
야 우아즈에 박았는데 통과했어.
아이. 야, 그거 하고 있으면 총 쏴. 나 어차피 권총 있어. 권총 대탄 걱정 마.
난 이보로 짬뽕한다.
나 권총 다 했어. 야, 웅장하게 가자. 내가 기다려줄게, 너네들.
야야 부금 우리 다 같이 이제 일렬 행보 그거 같이 가.
야, 1년. 야, 기다려.
일렬로 서 일렬로.
야, 기다려. 야, 기다려, 님들아. 야, 다 기다려. 야, 영민이 왜 안 와?
야 카트라이더냐?
전데요?
영민이가 3번임 3번. 야 이거 4번 4번. 영민이 왔어.
빰 빰.
빰 빰.
야 이거 시작할 때
아이 씨발.
빰, 빠라밤.
머리 흔드는 거, 머리 흔드는 거.
<laughs> 지랄.
빰, 빰,
아!
야, 영민 멈춰.
씨발.
멈춰. 가!
저기
가자!
가자.
쓴다 쓴다 쓴다.
빰.
야, 다 같이 가자. 어, 어, 어.
야, 영민이 뭐야?
와.
야, 미친.
야, 영민.
야, 미친.
<laughs> 야, 살려.
뭐야?
아니 미친.
영민.
아 뭐야 아니.
아니 미친. 또라이야.
아 영민이 이제 죽는다고. 영민이 이제 죽는다고 그만 괴롭혀.
에이.
아니 씨발. 아니 왜 그따구로 죽이는데 씨발 앞으로 그냥 가면 되지. 또라이들 저거. 아 새끼 진짜. 새끼 씨발 진짜 또라이들 새끼.
아 개웃기네.
영민아, 나 개빡치는 거 같아.
어.
이제 10방향의 보급.
먹지 마.
영민이 개새끼 저거 씨발.
10.
수고해.
진짜 가까이 있으면 먹어.
여기 있어. 한번핑 오토바이 있다 수고해.
<laughs> 저 미친.
비켜 안 비키면 다 들이박는다.
붕제 붕제 붕제
데자뷰.
붕제 붕제.
붕괴.
어 야야야 안 꼈어 안 꼈어.
야, 1번 빅 간다. 닥쳐봐 좀. 사람 내 발 앞에. 야, 개락스타 그만 닥쳐 좀.
사람이네. 모여 모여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모여라.
야, 어떻게 해서 1번 핑 가.
어디요 어디요.
야, 어떻게 죽든 말든 1번 핑 가. 너, 야, 영민처럼. 야, 1번 핑 간다.
씨발 씨발 씨발.
빨리 빨리.
어디서.
야, 맞든 안 맞든 내 할 바 아니야. 그냥 가. 야, 보급이다.
놀자
돌진.
어, 보급이다.
가자. 파워레인저 자연인 포스.
박아.
야, 털렸다. 야, 털렸다. 야, 씨발, 야, 팅캐 뭐 하는데, 영민.
와.
야, 먹어. 야, 보급 털렸어.
아, 1번 핑 가지 마.
야, 가라고 1번 핑 빨리. 주혁아 왜 이렇게 속도 줄여? 총을 쳐맞고 싶어. 빨리 가.
야, 잠만. 야, 나
아니, 다들 줄이길래 나도 줄였지.
아, 줄인 적 없는데.
오토바이 내구도 없는데?
어쩌라고,
아니, 그냥 타.
연료가 없다고?
병신아.
내구도가 다 따랐다고.
그냥 타.
아, 나 죽었어.
1번 핑 가. 아니,
아니, 저 병신 진짜.
아, 저 병신 새끼.
야, 쟤 살리지
야, 영민이 못
야, 저 새끼 버려,
마.
살려, 이거 못 살려, 이거.
그냥. 저 새끼 버려, 그냥.
못 살려, 못 살려.
이거 가봤자 죽어, 너.
아, 저 병신 새끼야.
아!
야, 여기 먹어. 1번 핑 먹어.
아, 저 영민
연료통 있으면 좀 주삼. 나 연료가 너무 없음.
야, 여기 박아.
야, 영민이가 제일 등신이야. 혼자 자살했어.
주혁아 박아.
혼자 씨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개웃기네.
신고도 못해, 영민이는.
장애 새끼 아니야 그냥.
신고할 수 있어.
야, 저 새끼 신고하자.
패작으로 신고해줘, 패작으로.
새끼 신고해.
야, 여기 부스스 있다. 부스스 쓸 사람 쓰삼.
응, 없어.
나 신고함 저 새끼. 아, 새끼.
<clears throat>
게임 진행 방해 개새끼 저거.
<laughs> 야, 나 이래 가방도 없었어. 나 그지. 아야, 좀 조용해봐, 영민아. 나도 있자, 영민아.
아니.
아, 도대체.
영민아, 걔 지랄 발광했으면 좀 짜져 있어.
제 웃음소리 너무 무서운데?
영민아, 실제로 만나면
제 웃음소리 존나 무서운데?
맞다.
<clears throat>
영민아, 좀 실제로 만나면 맞다.
<coughs>
우리 월요일날 보면 서로 죽이는 거 아니야, 이거? 학교에서 보는데 서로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칼 들고 오는 거 아니야?
어, 패야, 해, 저런 것들은.
이 씨발놈아, 내가 그만 좀 던지랬지?
<laughs> 아니 씨발 장애가 뒤졌어 혼자. 장애야 진짜.
저거 나 했으면 석궁 먹었다.
또라이 아니야.
<laughs> 석궁 드립이야 무슨.
또라이 아니야 그냥.
네가 무슨 김진혁이야?
야, 왜 이렇게 자기장 좋은데 어디가?
가자. 떡상. 비트코인 떡상.
<clears throat>
닌 떡락했잖아.
연료 없다. 연료 좀.
형아 운전 실력 보여줘, 영민이?
연료통 있네.
오. 와, 나락.
<laughs> 어.
아니, 왜 자꾸 내리막길로 가?
야, 연료 어떻게 해?
나락이야, 왜 이렇게.
연료.
하지 마. 야, 내가 태워줄게, 형구. 일로 와.
야, 연료통 여기.
연료 이거 연료 하는 거 연료.
어, 씨발, 나도 연료 없어. 야, 빨리 타, 형구.
여기 연로쌤, 연로쌤.
아니 연료 넣고 싶었는데 연료를 못 넣어.
아, 연료 줘, 나한테.
우클릭하면 돼, 우클릭.
새끼야, 빨리. 나한테 연료 놔.
<clears throat> 아니, 차 타고 사용하면 됨.
야! 야! 야, 우리 회사. 야, 우선 째고 봐. 우선 째고 봐.
아, 우선째, 우선째.
야, 여기 들어가자.
리그 레전드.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많지, 그건 뭐 쫑이야?
아직도 49명인데?
조용히 마, 차 소리.
로그인.
어, 연료통이다.
야, 안개 때문에 안 보여, 형구야.
<clears throat> 또 안개 꼈네.
3번 핑에 사람
정확히?
거의 아니, 정확하진 않지만 살짝 움직이는 것 같어.
근접히?
그쪽쯤이야. 이쪽쯤 3번 핑쯤이야.
기름 반딱 넣었거든, 잠만. 우리 자기장 좋아. 움직일 필요 없어.
나도 너네랑 합류함.
야야야, 롤 이거 어떻게 시작하냐?
하지 마, 그냥.
플레이 누르면 돼. 게임 시작 누르면 돼, 오른쪽에.
하지 마 병신아.
아, 근데 그거 튜토리얼 해야 돼. 3렙부터 일반전 할 수 있음.
맞아, 난 25렙임.
아니 이거 왜 안 되냐고.
30렙은 30렙부터 경쟁할 수 있음.
그거 몇 렙까지 있어 롤?
야, 주혁아, 너 뒤지고 싶어?
롤 이거 그 제한 없어.
나 50렙인데.
왜 이렇게 많이 가?
아니 회원가입 했는데 또 회원가입하라잖아.
동욱이 실버 아닌가 실버?
어, 나 옛날 골드였어. 삼촌 계정은 뭐,
지금 플레이하기 누르면 안 된다고.
너 그거 부계정이구만 부계정.
근데 부계정이라니? 나 부계정 없는데.
어, 됐다.
30렙부터 할 수 있는데 경쟁?
어, 나 그 30렙 너무. 야, 부스스 그만 좀 쳤어.
오!
아까 25, 아 잘못 말한 건가?
오! 야스오다.
<clears throat>
야, 야속으로 죽여줄까? 죽여줘?
야, 너 그렇게 돌아다니다 맨날 죽잖아.
맨날 아닌데.
거의 맨날 아닌가?
배그를 맨날 안 하는데.
거의 맨날이지, 그럼. 배그 하면 맨날 점프! 안 되네. 야, 그만 좀 타. 우리 위치 다 알려주고 싶냐, 넌? 좀 가. 주혁아, 넌 좀.
꺼져.
<laughs> 아니, 그만 좀 하라고.
진짜 영민이 진짜 저 병신이야 그냥.
알았어, 꺼지게 그냥.
여기 사람 있잖아. 잘 가. 오지 마.
챔피언은 5개의 주요 스킬과 2개의 소환사
존나 존나 서운하게 말하네.
<laughs>
주문을 사용할 수 있으며 한 번에 최대 7개의 아이템을 소지할 수 있습니다. 챔피언에게 가장 어울리는 스킬.
아,
아 영민아 그냥 롤이나 할까?
아, 롤 하자.
그러면 형이랑 나 할게.
왜 그러면?
오야, 뭘 쌌다.
그래. 네 명이서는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니 플레이하기 왜 안 되냐고. 왜 안 눌러지냐고.
너 닮아서.
어딨어?
야, 싸운 거야.
정글 둘러보기.
니 둘러볼 줄 모르잖아.
야야, 정글이 뭐냐?
아유, 병신 새끼 저거.
니 미래.
정글이라는 거는 롤은 5개 라인이 있거든. top, mid, 정글, bottom, 서폿이 있어.
너는 그냥 등신.
그 top, mid, 서포, bottom은 라인을 가는 거고 정글은 그냥 jungling을 하는 거야.
<laughs> 정답.
넌 그냥 등신.
뭔 말. 빡대가리에서 보이지 못함.
정글은 정해진 라인이 없어.
넌 그냥 등신.
<laughs>
나보고 하는 거야?
아니.
어, 내 친구 롤 그만인데.
야, 포치킨 드립 박을래? 이거 엔딩 포치킨데.
어쩌라고 할 바야. 네가 그만은 아니잖아.
내가 순간 그 드립 짚어 맞음. 그 드립 짚어 맞음.
일로 와봐.
그 드립 쳤으면은 패드립인데 드립 짚어.
여보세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아, 주혁이한테 쏜다.
나한테 안 쏘는데.
소환사 주문.
어, 뭔가 꺼나?
야, 포치킨 갈래?
맘대로 해.
어, 이놈이다, 이놈이잖아, 이놈이잖아!
어차피 죽을. 아, 주혁이 왜 자꾸만 움직여? 너무 움직이잖아.
어차피 나한테 쏘는 사람 없음.
아, 차 두 대야.
어, 나한테 쏘네?
자, 주행 높잖아.
아니!
사플 방해되잖아, 개새끼야. 차 부서뜨려 줄까?
족가세요.
야, 저기 있다. 야, 저기 있다. 야, 자세히 안 보이지만 저기 있어.
아 하긴 나 내 앞에 있다.
야, 우리 뒤에 형구야.
두 대.
야야, 근데 이거 롤 이거 유료냐?
무료인데?
무료로 플레이하기 누르면 또 이거 뜬다고.
빡대가 왜 야, 포친키로 붙어. 야, 주가 죽지 말고 포친키로 그냥 가. 너 어차피 4명 못 이기자.
가자.
응, 뒤졌어.
아유, 등신 새끼 저
아.
미안해, 등신 새끼라서 씨발.
<laughs> 형구야 라이딩 샷.
바로 나가는 주혁아, 복수는 안 해줄게.
<laughs> 야, 얘 죽일래?
죽이자, 죽이.
니네 계속 근데 그렇게 서운하게 말할 거면 나 부르지 마 그냥.
왜 나한테 그래?
미안해.
니네가 한 말들을 생각해봐.
왜 나한테 그래? 니 나한테 병신이라 해.
난 니한테 한 적 없어.
어, 기분 나빴다. 야, 형 가자.
누가 너래?
어. 아, 빨리 가라고! 아씨, 야.
지금도 말 서운하게 하잖아. 그냥 말 서운하게 할 거면 나 부르지 마 그냥.
어. 한 대, 한 명 기절. 한 명 더 기절.
병신이 뭐니 처먹으니 많이 씨.
왜 나한테 그래? 저 새끼 왜 저래?
빡쳤어, 빡쳤어. 너 때문에 빡쳤어.
왜 나한테 그래, 저 새끼. 딱 그냥 해.
컷.
어, 나이스! 3명 다 컷. 야, 붙는다. 세웠다. 야, 스파이밍 하지 마. 한 마리 더 컷. 확킬. 아씨, 쏜다.
맛있다.
야, 저 능선 위에 쏜다. 아, 주혁이 진짜 내가 더 서운한데, 근데. 야, 푸시온다.
여기, 여기. 그럼
야, 얘들아.
왜?
왜?
아니다.
왜 너도 손절 치게?
아니?
아, 오케이, 하긴.
아니, 이거
<laughs> 존나 불쌍하네.
왜 그래?
아,
야, 나 간다.
씨발.
어, 바이. 우리 둘이 남았네. 잘 해보자, 형구야.
그래. <laughs> 어.
<laughs> 야, 그래도 나 방금 진짜 잘했잖아. 두 명 다 헤드 깐 거. 존나 카리스마 있어.
나 카리스마 있어.
<laughs>
야, 근데 치크 패드 없냐, cheek pad?
헤드? 몰라.
Cheek pad나 뭐 DMR 뭐 있는 거 뭐.
잊어버렸어.
아니면 대용량 저격용 대용량 탄창이라던가 뭐 그런 거.
여기 있다, 치크 패드 요 시체 상자에.
고마워.
야, 이거 구상 좀 먹고.
어, 있다.
나 베릴 좀 먹을게, 빨리. 1분 8초 동안.
야, 수류탄 챙길까? 뭐 연막탄 챙길까?
어, 연막탄도 챙겨. 연막탄이 더 중요하지.
연막탄 3개, 수류탄 4개. 이 정도면 되겠지? 아, 일단 도핑.
여기 졸라 많이 삐치네.
야, 온다, 온다.
아니, 한 게 없는데 왜 자꾸만 삐쳐요?
자,
오지마, 오지마, 막아, 막아.
아, 갔다, 갔다, 갔다.
아, 그래? 야, 이거 우리 오토바이밖에 없지. 쿠페 필요한데, 우리. 야, 너 몇 킬이냐?
나 1kill.
나 3kill. 아, 오케이, 확인.
네가 뚝 깐 거 내가 그냥 바로 밑에서 부스스로 죽였는데.
아, 아니야, 나 걔 또 안 깜, 내가.
아니, 네가 쐈어.
그래.
어쨌든 네가 한 세 발 쐈을 거야.
오씨, 깜짝.
깜짝이야. 왜 그래?
아,
발진 멈춰.
미안. 아, 발진 그냥 잘못 눌렸어. 자동차 타려는데 우클릭 왜, 자, 우리 자기장. 바위까지 간다. 드링크 14개 미쳤어.
나 드링크 14, 10개.
뭐야, 갑자기 밝아졌는데?
저기 밑에도 근데 먹을 게 아직 있어.
야,
근데 내가 아직 다 못 먹고.
아니, 아니, 먹지 마. 내가, 아, 오케이, 먹어. 좀.
내가 아직 드링크를 남겨놨어. 진통제, 진통제.
배율 있으면 좀 배율 좀 먹고, 있으면 말해줘.
6배?
아니, 나 6배. 아, 나 어차피 근데 웬만한 거 다 풀 파츠야.
8배?
8배, 어, 그래. 8배 있으면 8배 줘.
어, 야, 내 거긴 한데, 자, 자, 가자.
8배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잘하자. 이거 8배. 오씨.
쏜다. 야, moving, moving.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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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눌려. C, C, C 눌리면서 moving.
Z, Z, Z. 오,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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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삼각대.
야, 엎드려, 엎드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쪽에서 앉아.
아, 씨. 야, 도망쳐, 도망쳐. 야, 다 쏴. 양각이야.
어, 씨.
야, 위로 올라가.
키트, 키트, 키트.
좀 아파도. 아, 얘 못 살려?
아, 씨발, 좆됐다. 어, 쟤.
아, 새끼 핵인가?
Help me.
아, 영구야.
어, 잘하면 갈 수 있을지도. 야, 살려줘.
아, 못 가, 못 가, 노마.
살려줘.
아니.
연막, 연막 없니?
야, 아파, 아파, 아파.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미안하다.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해.
내 템이라도 먹어, 친구.
아!
안돼, 프렌즈.
니 8배, 아니야, 나 8배 먹었어. 내가 8배 다 먹었어.
아!
이미 내가 다 처먹었음.
야, 90렙인데?
미안해.
이렇게 잘 쏜다고?
신고해.
신고.
아, 이 자기장 족같네. 약간 가면서 로드킬 그냥 해버릴까?
야, 옹구도 같이 할 거임.
오케이.
아니면 불러.
여기 지금 개빡쳤어.
야, 영민이 나갔네.
영민 나갔잖아. 아, 형구야, 나 혼자 못 살아. 이거 불가능이야.
야, 존버.
야, 지금 안개 꼈을 때 가야 알지 않을까? 지금 안개 꼈잖아, 슬슬. 안개 꼈을 때 어디로 가냐 이제 달라지지. 나는 근데 여기로 가고 싶어. 밑으로 갈게, 돌아서. 뭐야 여기.
오씨, 저.
아, 터뜨리마! 이 새끼야, 이 새끼, 이 새끼.
두 명이야, 두 명. 글라이더 쪽.
씨발, 뭔데?
뭐야? 아씨. 한팀 돌았었어.
야, 김동욱.
뭐라고?
김동욱.
왜?
팸해봐.
뭐라고?
팸해 보라고.
알았어, 잠시만, 나 핸드폰 갖고 올게.
그래.